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도 말씀을 통해 주의 음성 듣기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저희 마음에 깨우침을 주시고 깨우친 말씀 순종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유월 삼일 화요일 오늘의 주제는 소돔과 고모라입니다. 먼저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육에서 삼십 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노아의 때에 된 것과 같이 인자의 때에도 그러하리라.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더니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망시켰으며 또 롯의 때와 같으리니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더니 롯이 소돔에서 나가는 날에 하늘로부터 불과 유황이 비오듯 하여 그들을 멸망시켰느니라. 인자가 나타나는 날에도 이러하리라. 일요일과 월요일 교과의 내용을 통해 우리는 성경이 노아 시대의 대홍수 사건을 통해 마지막 날의 모습을 미리 보여주고 있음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누가복음 십칠 장에서 예수님께서는 세상의 마지막에 대해 말씀하시면서 홍수 사건과 더불어 또 하나의 중요한 사건을 언급하셨는데 그것은 바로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입니다. 한 사건은 죄악에 대한 하나님의 물의 심판이었다면 소돔과 고모라는 불의 심판을 보여줍니다. 사도 베드로 또한 그의 서신에서 홍수 사건과 함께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을 언급하며 마지막 때에 일어날 심판에 대해 우리에게 경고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 사건을 반면교사로 삼아 죄를 심판하시고 멸하시는 하나님의 진노에서 벗어나기 위한 경고와 교훈을 얻게 됩니다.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도시들 가운데 가장 타락한 도시를 들라고 한다면 많은 사람들은 주저없이 소돔과 고모라를 떠올릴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이 장과 유다서 그리고 에스겔 십육 장은 소돔과 고모라의 죄악된 모습을 생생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의 죄는 온갖 음행과 더러운 정욕을 따랐으며 교만하여 하나님을 멸시하고 물질적 풍요 속에서 방종하였으며 약자에 대한 무관심과 사회적 불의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이러한 소돔과 고모라의 죄악상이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마지막 시대의 모습을 그대로 반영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소돔과 고모라를 불로 심판하신 것처럼 이 세상 마지막에도 이 지구를 불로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베드로후서 이 장 칠 절의 말씀입니다. 무법한 자들의 음란한 행실로 말미암아 고통당하는 의로운 롯을 건지셨으니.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때에 롯을 구원하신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때에도 그분의 자녀들을 불의 심판에서 반드시 건져내실 것입니다. 그런데 방금 읽은 성경절에서 의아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의로운 롯을 건지셨다라고 합니다. 물론 롯이 당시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보다는 의로웠을 수는 있겠습니다. 방탕한 도시들이 악한 영향력으로 인해 그의 영혼이 고통을 당할 만큼 아직은 의로운 영혼을 가지고 있었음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롯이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아브라함과 땅 문제가 있었을 때 배은망덕하게도 더 좋은 땅을 차지했던 사람입니다. 자신의 두 발로 죄악된 도시로 들어간 사람이었습니다. 더 나아가 후일에 암몬과 모압의 조상이 된 사람이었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그러한 롯의 전반적인 삶을 기억한다면 의로운 사람이라는 이런 타이틀은 롯에게 과분해 보입니다. 그러므로 이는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은혜와 그 은혜로 인한 구원을 강조함을 알 수 있습니다. 롯을 구원하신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은혜를 구하는 우리들도 구원하신다는 확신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저와 같이 조금 전 마음속으로 롯이 의롭다고? 에이, 말도 안 돼! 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없으셨나요? 그렇다면 이번엔 우리 스스로에게 이렇게 질문을 해봅시다. 과연 나는 롯보다 얼마나 더 의로운 삶을 살아가고 있을까요? 우리 죄인들은 많은 경우에 착각을 하며 살아갑니다. 그래도 나 정도면, 나 정도 이런, 어? 저, 이, 이 정도면 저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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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들보다 나는 더 선하고 의롭지 않은가? 그렇게 우리 스스로의 죄를 우리는 자주 잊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교과책의 저자는요, 이렇게 말합니다. 죄는 자신의 죄악은 자기 확신의 덮개 아래 감추어 자기 마음의 상태를 보지 못하게 하지만 다른 사람이 저지른 악행은 선명하게 기억한다는 점에서 놀랍도록 기만적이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과거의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을 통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죄의 경각심을 일깨워 주십니다. 더 나아가 소돔과 고모라의 죄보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스스로 일컫는 이들의 죄가 더 클 수 있음을 경고합니다. 에스겔 십육 장 사십육 절 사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네 형은 그 딸들과 함께 네 왼쪽에 거주하는 사마리아요, 네 아우는 그 딸들과 함께 네 오른쪽에 거주하는 소돔이라. 네가 그들의 행위대로만 행하지 아니하며 그 가증한 대로만 행하지 아니하고 그것을 적게 여겨서 네 모든 행위가 그보다 더욱 부패하였도다. 세상에서 가장 죄악이 번성했던 소돔과 고모라보다 더 큰 타락의 늪에 우리가 빠져 있다니 너무나도 충격적인 말씀입니다. 이에 대해 부조와 선지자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세상의 구주께서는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킨 죄보다 더 큰 죄가 있다고 선언하신다. 죄인들을 회개하도록 부르시는 복음의 초청을 듣고도 이것에 주의를 기울이지 않는 자들은 싯딤 골짜기 주민보다 하나님 앞에 죄가 더 크다. 또한 그보다 더 큰 죄는 하나님을 알고 그 계명을 지키노라 공언하면서도 그들의 품성과 일상생애에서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들의 죄이다. 구세주의 경고에 비추어 보면 소돔의 운명은 공공연하게 죄를 범하는 자들뿐만 아니라 하늘에, 하늘이 보내신 빛과 특권을 무시하는 모든 자들에게 대한 엄숙한 훈계이다. 하나님께서는 소돔과 고모라를 통해 라오디게아 교회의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을 영적 무감각에서 깨우쳐 주십니다. 믿음 위에 굳게 서 있었다 믿었던 우리에게 넘어질까 조심하라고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론의 말씀입니다. 악한 소돔 사람보다 더 악하다는 하나님의 경고는 과거 이스라엘만이 아니라 오늘날의 모든 인류에게 해당되며 우리도 그와 같은 함정에 언제든지 빠질 수 있음을 경고합니다. 오늘의 묵상을 위한 질문입니다. 자신의 잘못을 보지 못하면서 다른 사람의 잘못을 이야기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내가 한 말과 행동을 생각해 보십시오. 어느 날 한 젊은 부부가 새 집으로 이사를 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아내는 아침 식사를 하며 창밖을 바라다 보며 이렇게 말합니다. 여보, 저 건너편 집 사람은 왜 저렇게 빨래를 제대로 못하는 걸까요? 세탁물이 다 얼룩져 있는데 아마 세제를 덜 넣었거나 세탁 방법을 잘 모르는 것 같아요.
남편은 조용히 티비만 보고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 날, 그리고 그 다음 주, 그리고 그 다음 달에도 아내는 계속해서 창문 너머로 보이는 이웃집 빨래를 보며 불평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침 그녀는 깜짝 놀랐습니다. 여보, 오늘은 드디어 저 집이 제대로 빨래를 했나 봅니다. 깨끗하게 보이네요. 그러자 남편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아니에요. 내가 아침 일찍 일어나서 우리 집 창문을 닦았어요. 네, 지금까지 아내는 자신의 집에 창문이 더러운 줄도 모르고 계속해서 창문 건너편에 있는 그 집에 빨래가 더럽다고 불평했었던 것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잘못에는 한없이 관대하지만 타인의 잘못에는 한없이 냉소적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삼 절에 우리 주님께서 하신 말씀을 마음에 새겨야겠습니다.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적용을 위한 질문입니다. 너희가 소돔 사람보다 더 악하다고 권면한 경고를 겸손히 생각해 보십시오. 그와 같은 함정에 빠지지 않기 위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성경에서 가장 하나님을 사랑했던 사람을 뽑으라면 여러분은 다윗이 떠오르실 겁니다. 하지만 다윗은 그의 충성스러운 부하 우리아를 죽였고요. 그의 아내 밧세바를 취하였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나단을 다윗에게 보내십니다. 그리고 나단은 가난한 자에게서 양을 훔친 부자 이야기를 다윗에게 들려줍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다윗은 불의한 부자를 향해 크게 분노합니다. 그러자 나단은 당신이 바로 그 사람이라고 선언하며 다윗으로 하여금 자신의, 모, 자신의 모습을 이야기를 통해 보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자신의 죄에 대해 깊이 뉘우치고 회개합니다. 시편 삼십이 편과 오십일 편은 다윗의 회개의 몇 가지 특징을 보여줍니다. 첫째, 다윗은 자신의 죄를 깨닫게 되자 지은 죄에 대해 변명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는 무릇 나는 내 죄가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둘째, 다윗은 자신의 죄를 숨기지 않고 있는 그대로 하나님께 자백하며 이렇게 기도합니다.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그리고 다윗은 나단을 통해 자신의 죄를 깨닫게 되었을 때 미루지 않고 즉시 회개하였습니다.
여러분 어릴 적에 도미노 게임을 해보셨나요? 여기 손톱만큼 작은 조각으로 시작하는 도미노 블록들이 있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늘어날 때마다 먼저 번에 일 점 오 배 크기로 증가합니다.
And
작은 블록이 먼저 넘어지자 마지막에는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큰 도미노 블록이 쓰러지게 됩니다.
care.
만약 도미노 블록이 스물아홉 개로 늘어났다면 마지막 블록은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만 했을 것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인 작은 블록이 얼마나 큰 결과를 낼 수도 있음을 보여주는 것이지요. 죄도 그와 같습니다. 아무리 작아 보이는 죄라도 즉시 회개하지 않고 그냥 넘어간다면 돌이킬 수 없는 큰 결과를 초래할 것입니다. 정로의 계단의 한 구절입니다. 지체하는 일을 삼가라. 그대의 죄를 버리고 예수로 말미암아 마음의 순결을 얻는 일을 지체하지 말라. 여러 천만 사람이 이 점에 실패를 하여 영원히 잃어버린 바 되었다. 죄는 아무리 작다고 생각하더라도 그것을 그냥 범하는 때에는 무한한 손실을 받게 될 것을 각오하여야 할 것이다. 우리가 정복하지 못한 것은 그것이 우리를 정복하고 우리를 멸망케 할 것이다. 오늘 이 아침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에게 회개의 초청을 하고 계십니다. 혹시 아직 버리지 못한 죄가 있거나 혹은 하나님께서 오늘 이 아침 우리 마음에 깨닫게 하신 죄가 있다면 이제는 그 모든 죄악의 길을 멈춰야 할 때입니다. 이 아침 주님 앞에 겸손한 마음으로 온전히 회개하는 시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저희의 죄된 마음을 깨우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성령 하나님, 오늘 저희에게 새로운 마음을 허락하사 다른 사람을 비방하는 대신 용서하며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